이스라엘 백성들의 동네마다 공방들이 다 있다고 했어요. 이제 진흙을 가져와서 막 만들어냅니다. 근데 진흙은 진흙으로 있을 때 그 가치가 없어요. 빚어낼 때에, 그릇이 될 때에 그 가치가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아담 이후로, 그죠? 죄를 짓고 살아가는 가치 없는 그런 인생과도 같았다는 것, 진흙과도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릇이 되었던 거죠. 근데 그릇이 다양합니다. 컵도 있고 종지기도 있고 넓은 그릇 있고 큰 그릇 있고. 근데 그거에 대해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세요. 왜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선한 목적과 의도와 용도에 따라 만들어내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런 사람은 이런 그릇으로, 저런 사람은 저런 그릇으로 다 용도에 맞게 만드셨으니까 불평하지 마세요. 하나님 왜 나는 왜 접시예요? 라고 하지 마세요. 접시는 접시대로, 물컵은 물컵대로 사용하시니 하나님의 주권 앞에 우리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만들다가 갑자기 어그러지고 부서졌어요. 버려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인내와 신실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그 빚어가시는 거, 다듬으시는 과정이 아파요, 슬퍼요, 힘들어요. 하지만 그것을 감당해내야 합니다. 그래서 감당해낼 때 하나님께서 또 다른 그릇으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목적에 따라 사용하시는 겁니다. 빚으심, 고난, 연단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었던 그 목적대로 우리를 어떻게 다시 빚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대로 살아가게 만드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예요. 고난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만왕의 왕 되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과 용도대로 저 여러분들이 사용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혹 잃어버렸다면 하나님의 만지시심이 있을 때에 어떻게 해요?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다시 만드시고 빚어가셔서 다시 한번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한 사람으로 다시 한번 빚어주심에 우리는 감사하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는 있습니다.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우리가 지어진 목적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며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찬양이 있어요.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우리가 어떠한 위치인지 알 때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주는 토기장이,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항상 진실케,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다시 한번 빚어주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그 선한 목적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그런 인생 되어지게 하여 달라고 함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주여 한번으로 기도하겠습니다.